안녕! 오늘은 제 메이크업 파우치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제 메이크업 파우치는 일단 이거랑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전체적인 화장이 다 들어있고 이 파우치에는 여기 립 메이크업을 할 수 있는 메이크업들이 들어있습니다. 일단 립 파우치부터 먼저 소개해드릴 건데요. 쿨 톤 그 퍼스널 컬러를 진단 받아보니까 제가 쿨 톤이더라고요. 첫 번째부터 소개해드릴 거는 롬앤 매트 립스틱 비포 선셋이고요. 얘를 색상을 보면 이런 뭐라 해야 되지? 조금 빨강인데 핑크기가 섞인 빨강? 그런 느낌이고, 두 번째는 얘가 롬앤 제로벨벳 틴트 18 페탈 태슬. 얘를 제가 진짜 맨날 써요. 얘를 제가 베이스 립으로 엄청 자주 쓰는데 얘를 색상을 보시면 엄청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자색 고구마 느낌? 네, 핑크기가 도는데 또 뮤트기가 돌면서 제가 여쿨이든 겨쿨이든 베이스 립으로 꼭 추천드리는 립이고요. 세 번째는 얘도 똑같이 제로벨벳 틴트고 얘는 7호 피즈예요. 얘도 제가 자주 써요. 피즈는 그냥 완전 체리 색깔, 핑크기 낭낭하게 도는 체리 색깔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는 아이시. 제가 아이시도 좋아하거든요. 얘는 뭐라 해야 되지? 포도주? 페탈 태슬보다 조금 더 진한 버전? 네. 얘네 이렇게 롬앤이고 저는 네, 얘네 둘이 쓰거나 이렇게 얘네 둘이 섞어서 쓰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입생로랑 틴트인데 얘는 이렇게 발색을 해보면 보이세요? 이거 완전 그냥 핑크기 도는 빨강이거든요, 얘가. 그래서 얘도 자주 써요. 그리고 자, 맥, 이번에 맥 두 개인데 하나는 러시안 레드예요. 얘는 제가 선물을 받았거든요. 근데 얘는 그냥 진짜 입생로랑이랑 비슷한데 얘가 좀 더 빨간기가 돌고 꾸덕한 느낌? 그리고 얘는 루비우. 루비우는 진짜 완전 쿨 톤의 정석이잖아요. 이거 바르기만 해도 그냥 완전 얼굴에 형광 탁 켜지는 색깔이고요. 마지막은 클리오 멜팅 시어립. 얘는 일단 제가 추천드리는 게 얘는 쌩얼에 그냥 쌩얼인데 그래도 조금 어느 정도 얘가 생기가 있어 보여야 된다. 그럴 때 제가 바르는데 얘가 바르면 이런 색깔이거든요. 얘도 진짜 예뻐요. 이렇게 제 립 파우치에 있던 립들 소개는 끝났고요. 저는 일단 베이스 메이크업은 자 쿠션만 쓰거든요. 파운데이션은 따로 안 쓰고 원래 라네즈 걸 썼었는데 요새는 에스쁘아 이거 흰 색깔 비파우더 쿠션 사서 쓰고 있고 색상은 아이보리 색상이에요. 얇게 발리고 피부에 밀착 잘 되는 거 그런 거 좋아해서 얘를 샀는데 제가 바로 전에 쓰던 쿠션이 라네즈였는데 사실 라네즈 게 조금 더 괜찮은 것 같긴 해요. 어우, 이거 너무 더럽네. 제가 그리고 두 번째로 설명해 드릴 거는 뷰러인데 저는 시세이도 뷰러였어요. 저번에 엄마 거를 빌려 썼는데 제 눈에 너무 잘 맞는 거예요. 그래서 그 뒤로 엄마 거를 훔쳐서 제가 쓰고 있고요. 이거 코드 글로 컬러 오일 컴팩트 얘는 제가 산지 얼마 안 됐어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사실 많이 안 써봐서 잘 모르긴 하는데 이렇게 보여드리면 그냥 유분기 살짝 없앨 정도로 그 정도로 쓰려고 산 제품이라서. 그리고 눈썹 클리오 건데 얘가 킬브로우 파우더 펜슬이에요. 원래 보통 이 눈썹 그린다고 브로우 제품 생각하시면 그 납작하게 생긴 거 있잖아요. 그거를 많이 쓰시는데 저는 그걸 쓰면 나 눈썹 그렸어! 완전 빡 눈썹밖에 안 보여서 너무 그게 부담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펜슬 타입을 한번 써봤더니 얘는 그나마 괜찮아서 얘를 쓰고 있는데 얘는 색상이 그레이 브라운. 아, 자, 그리고 이번에 이 아까 보여드렸던 파우더를 사면서 이 컨실러를 같이 샀어요. 제가 사실 컨실러 처음 사보거든요. 원래 그냥 컨실러 잘 안 쓰다가 아, 나도 뭔가 한번 써볼까? 하고 싶어서 지금 오늘 베이스 메이크업도 컨실러로만 했어요. 얘가 20호 아이보리. 아까 착색된 거 한번 봐볼까요? 얘를 원래는 쿠션으로 해야 되지만 근데 저는 이거 만족해요. 딱히 막 그렇게 뭐라 해야 되지? 모공에 끼임도 많이 없고 보시면 아까랑 비교해보면 많이 그래도 커버력도 꽤 괜찮아서 이거 좋아하고요. 그리고 쉐딩. 여러분 아시죠? 이거 국민 쉐딩 투쿨포스쿨 거. 저는 이거 2호 모던 컬러 쓰고 있고 그냥 얘 막 아침에 브러쉬에 묻혀서 막 이렇게 하고 제가 블러셔는 두 개가 있거든요. 하나는 에스쁘아랑 하나는 롬앤. 롬앤 거는 블루베리 칩이고 에스쁘아는 베이비 페이스. 자, 한번 발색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게 이 블루베리 칩이 진짜 이뻐요. 저는 이 블루베리 칩은 약간 곁쿨보다는 그래도 여쿨? 한테 추천드리는 컬러고 이 에스쁘아는 살짝 광이 돌아요. 그래서 보이시려나? 이렇게 하면은 이게 롬앤이고 이게 에스쁘아거든요. 여기는 핑크색인데 여기는 살짝 광이 돌잖아요. 그리고 이제 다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제 마스카라. 이게 <laughs> 에뛰드 마스카라인데 이게 다 떨어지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지금 완전 다 얘가 만신창이가 돼버렸지만 얘 좋아요. 깔끔하게 올라가고 제가 속눈썹도 뭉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고 깔끔하고 길게 올라가는 거 좋아하는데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섀도우 팔레트는 이렇게 4개가 있는데 2개는 롬앤이고 2개는 페리페라거든요. 일단 페리페라부터 소개를 해드리면 얘가 뮤트로운 우리를 봐 로즈로어.
이 눈두덩이 전체에 바르는 걸로 얘를 그냥 한번 싹싹싹 다 깔아요. 약간 아이 프라이머 느낌 나게. 그리고 이 컬러를 눈두덩이에 바르고 얘랑 얘를 섞어서 여기 밑에 삼각존을 채워준 다음에 얘 있잖아요. 얘로 이 제일 어두운 걸 해서 살짝 제가 아이라인을 따로 안 그려서 아이라인 그린 것처럼 느낌이 나게 음영을 주고요. 마지막으로 이게 이 펄이 진짜 이뻐요. 여기 있는 이 펄이. 아, 이거 이렇게 보여드려야겠다. 이 펄이 진짜 이쁘거든요. 얘 펄을 여기 눈, 지금 눈 밑이나 여기 눈 위, 여기 눈 위에다가 이렇게 발라주는데, 그리고 얘는 포브스 선정 제법 젠쿨한 핑크. 얘도 너무 예뻐요. 얘는 제가 어떻게 발랐냐면 이걸로 이렇게 들고 발랐습니다. 얘도 전체 눈두덩이 전체 그냥 막 발라요. 그리고 얘를 바른 다음에 얘랑 얘를 섞어서 여기 삼각존 채우고 또 이제 얘로 여기 아이라인 그려주고 남은 걸로 그냥 여기 앞머리 쪽도 슥슥 해주고 여기 밑에도 한 번 더 음영을 잡아주고 그리고 얘로 이 펄이랑 얘는 주로 여기 밑에 애교살 쪽에 바르고 얘는 눈두덩이 눈동자 바로 위쪽에 바르는데, 그리고 이제 롬앤 팔레트 얘는 드리미 라일락 가든이거든요. 얘도 굉장히 예쁩니다. 얘는 얘로 전체 바른 다음에 얘랑 얘 삼각존 채워서 바르고 그 다음에 얘로 여기 아까 아이홀 그렇게 바른 다음에 얘를 써요. 얘가 뭔가 약간 자개 느낌 펄인데 여기에 바르면 그렇게 예뻐요. 그리고 마지막은 롬앤 베러댄 아이즈 말린 메밀꽃. 얘도 제가 이렇게 이렇게 얘네 세 개를 한 번에 같이 샀는데 제가 눈화장을 하는데 다 핑크 베이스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오랜만에 나도 브라운 섀도우를 한번 써보자 해서 샀는데 오늘 이걸로 화장했어요. 여기 지금 얘는 얘를 전체적으로 바르고 얘랑 얘랑 섞어서 여기 밑에 바른 다음에 얘로 음영을 한번 잡고 얘로 진짜 세세하게 라인 따서 얘로 음영을 잡고 얘도 삼각존 남으면 그것도 해주고 얘로 펄 해주는데 친구들한테 오늘 학교 가서 물어봤는데 브라운 섀도우로 하는 게 더 예쁘더라고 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제 메이크업 파우치 소개는 다 끝났습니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